반갑습니다. 비 오고 추운데 이렇게 나라 위한 기도회에 열심히 모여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행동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법당의 부처님처럼 그냥 모시고 계시는 하나님은 성경에는 없습니다. 백성들의 삶 속에서, 역사의 현장 속에서 행동하시는 여호와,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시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지금 우리들에게 한국 교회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삼십삼 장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받읍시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부르짖으면 응답하겠다. 이 말을 뒤집으면은 부르짖지 않으면 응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중에도 추위 속에서도 이렇게 모여서 부르짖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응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이 말씀대로 우리 한국 땅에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는 놀라운 일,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우리들의 상상력을 벗어나는 크고 놀라운 일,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약속 붙들고 힘을 내고 나갑시다. 여러분 다 어깨 펴시고 자세를 반드시 하고 우리가 힘있게 말씀 붙들고 전진하기 바랍니다. 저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 말씀 정말 소중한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전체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 위에 임하여 있다 하셨습니다. 일어나라, rise up, 빛을 발하라, be shine. 하나님의 영광이 한국 교회 위에, 오늘 모임 위에, 우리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 있습니다. 그 영광을 이 민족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통일 한국 시대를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삶 속에서, 역사의 현장 속에서 드러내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저 미국의 Foreign Policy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Foreign Policy, 외교 정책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호에 특집을 실었습니다. 지 세븐 시대 이후, 브릭스 시대 이후 세계는 어디로 가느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 미국, 중국 패권 다툼 이후 세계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 세븐 시대는 익히 아시는 바처럼 동양의 일본을 포함한 서양 여섯 나라가 합쳐서 지 세븐 선진국이라 합니다. 지 세븐 시대 이후 브릭스 시대, 브릭스는 B는 브라질, R은 러시아, I는 인디아, C는 차이나, 그리고 마지막 S는 사우스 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지 세븐 시대 이후, 브릭스 시대 이후 세계는 어디로 가느냐? Foreign Policy 이천십이 년 일월호 특집에서 이르기를 거츠 시대가 도래한다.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 어간에 거츠 시대가 도래한다고 쓰고 있습니다. 거츠는 G U T S의 머리 글자입니다. G는 Germany, 독일입니다. U는 유에스에이, 미국입니다. T는 터키입니다. 터키가 이슬람 국가들을 통합해서 이슬람 세력을 규합해서 한 시대를 이끌어 간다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 S는 사우스 코리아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 세븐 시대 이후, 브릭스 시대 이후 세계는 어디로 가느냐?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 중국 패권 다툼 이후 세계는 어디로 갈 것인가? 지 세븐 시대 이후, 브릭스 시대 이후 세계는 거츠 시대가 도래한다. 그렇게 전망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거츠, 지 유 티 에스, 독일, 미국, 터키, 사우스 코리아. 그, 그래서 말하기를 이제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삼십 년경에는 대한민국은 자유통일이 될 것이다. 통일된 이후 남한의 경영과 남한의 기술이 북한의 노동력과 합쳐서 Made in Korea, 전 세계의 미국, 유럽 전 세계 백화점 가정 안방까지 차지하는 Made in Korea 시대가, 한국 제품이 세계를 석권하는 시대가 온다. 그 Made in Korea 시대는 Made in China, Made in India를 넘어서는 시대가 와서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경에는 세계를 주도하는 세계 역사의 이니시아티브를 행사하는 사 대 강국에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 썼습니다. 그렇게 쓰니까 아마 요즘 우리 유튜브의 댓글처럼 그거 이해가 안 간다는 그런 항의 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코리아 같은 나라가 남북이 분단돼 있고 늘 무슨 정치는 불안정하고 한데 어떻게 이천삼십 년 이후 이천사십 년 어간에 세계를 주도하는 네 나라 중에 하나가 될 것인가, 그런 의문에 대해서 답을 썼습니다. 다섯 가지 점에서 한국이 그렇게 발전하게 된다. 그렇게 썼습니다. 그 다섯 가지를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뭘 들었느냐? 한국인의 국민성이 그렇게 만든다. 국민성을 그 잡지에서는 내셔널 캐릭터라 그랬습니다. National character. Korean들의 국민성, national character가 이천삼십 년, 사십 년 어간에 세계를 주도하는 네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되게 한다. 그러면 한국인의 국민성의 어떤 점이냐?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첫째는 한국인의 근면, 부지런한 것. 둘째는 한국인의 열정, 패션입니다. 패션. 한국인들은 뭔 일을 맡아서 신바람 나면은 사람 죽을까봐 겁낸다, 겁난다 그럽니다. 죽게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그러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국민적인 근성이 세계 역사의 선두에 서게 된다 했습니다. 세 번째는 뭘 들었느냐? 한국인의 총명성. 요 세 가지가 국민성이 그렇게 만든다. 두 번째 뭘 들었느냐? 한국인의 교육열을 듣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 교육열이 뛰어난 나라가 두 나라를 잡습니다. 이스라엘과 코리아입니다. 이스라엘과 한국 어머니들의 그 교육성, 교육열, 아버지 어머니들이 자기들은 굶어도 자식들을 공부시키는 그 교육열, 그것이 한국을 그렇게 위대하게 만드는 근거가 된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뭘 들었느냐? High technology. 나는 지난주에도 미국 갔다가 이틀 전에 귀국했습니다. 요즘 미국이나 일본이나 서독에 가면은 코리아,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은 반응이 다릅니다. 아, technology, high technology를 일으켰습니다. 몇십 년 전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한국인의 high technology, 원자력 기술이 세계 일 등입니다. 여러분, 반도체는 말할 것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제철, 뭐 비행기까지 만들어서 수출합니다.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비행기는 이제 곧 우리 자체 국산 엔진을 달아서 세계의 첨단 비행 전투기로 등장할 단계에 있습니다. 한국인의 그런 technology, high technology가 이천사십 년까지는 세계 사 대 강국에 오르게 된다. 정말 귀한 얘기입니다. 네 번째가 있습니다. 네 번째. 여러분 복습하겠습니다. Foreign Policy라는 잡지에서 이천십이 년 정월호에 특집을 내기를 지 세븐 시대 이후, 브릭스 시대 이후 세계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네 나라가 등장한다. 거츠 시대가 온다. 거츠는 독일, 미국, 터키, 코리아다.
코리아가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느냐? 다섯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첫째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복습을 할까요? 첫째 뭐라 그랬습니까? 한국인의 국민성, 내셔널 캐릭터. 국민성의 어떤 점이냐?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한국인의 근면, 두 번째 한국인의 열정, 패션입니다. 세 번째는 한국인의 총명함. 요 세 가지가 그런 미래를 이룬다는 겁니다. 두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한국 부모들의 교육열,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한국의 하이 테크놀로지, 기술 국가가 한국인을 그렇게, 한국을 그렇게 세계 사 대 국가로 오르게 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가 해외 동포들, 전 세계 백팔십육 개국에 살고 있는 해외 동포 칠백오십만 해외 동포들의 네트워크가 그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아프리카 저기 세네갈에 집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선거하다가 여당 야당이 시가전이 벌어져 가지고 막 총질을 하고 해서 집회도 못하고 갇혀 있었는데, 그런데 거기에 있는 총 시가전이 벌어지니까 일본 상인 또 떠나고 독일 상인 또 떠나고 다 떠났는데 한국 상인만 떠나지 않고 가게를 지키고 있다. 그래서 내가 걱정이 돼서 한번 가봤습니다. 조심조심 갔더니 문을 반쯤 열어놓고 가게를 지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난 한국에서 온 김진홍 목사입니다. 그런데 총알이 핑핑 날아가는데 어떻게 가게를 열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더 잘 됩니다. 그래요. 어떻게 더 잘 됩니까? 그랬더니 아, 일본 상인도 가버리고 독일 상인도 가버리고 다 가버렸는데 우리만 있으니까, 우리 가게만 있으니까 다 우리 가게로 사러 오지요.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더 잘 되는 거는 좋은데 총 맞으면 어쩌려고 그럽니까? 그랬더니 아이고 총알이 알아서 하겠지요. 응? 내가 뭐 아프리카에 관광하러 왔습니까? 한번 멋지게 벌어가지고 서울 가서 번듯하게 살라 하는데 총알 지가 알아서 해야지요. 같이 웃었습니다. 여러분, 한, 그런 해외 동포들 백팔십육 개국의 코리안들이 가서 태권도 도장도 하고 식당도 하고 케이푸드 식당입니다. 그 사진관도 하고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몇 이십 년, 이십 년 뒤에는 한국을 세계 사 대 강국으로 만드는 일에 네트워크가 돼서 힘을 도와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에 미국, 캐나다 동포들이 본국이 어렵다고 우리 모금을 해서 보낸 돈이 삼십억 달러입니다. 세계 그런 예가 없습니다. 아이엠에프 났을 때에 중국 사람들은 그런 재난을 당하면 금을 사가지고 마당에 묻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현찰을 안방에 차곡차곡 쌌습니다. 그런데 한국만 다릅니다. 한국 아줌마들은 어떻게 하느냐? 돌잔치 할 때 금반지, 결혼, 결혼할 때에 금목걸이 전부 국가에 헌납을 합니다. 그 금모으기 운동 그럽니다. 한국인들은 위기를 만나면 단결합니다. 그래서 일제시대 의병운동이나 일제, 저 임진왜란 때 의병운동이나 일제시대의 항일 투사들이나 우리 아이엠에프 났을 때에 국민들이 나라 경제 일으킨다고 금가락지 빼고 애 금돌잔치도 모으고 금목걸이 빼고 그래가지고 그걸 국가 어? 아이엠에프를 이기자 그런 금모으기 운동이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 애국, 애족에 대한 열정이 우리 국민들 속에 있습니다. 앵간히 정치만 잘하면 우리나라는 그렇게 선진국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다섯 번째가 중요합니다. 내가 길게 인용하는 것은 다섯 번째 때문에 내가 길게 인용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뭐이냐? 이천삼십 년, 사십 년 어간에 한국이 세계를 이끄는 세계사의 이니시아티브를 발휘하는 네 나라 중에 한 나라가 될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유 중에 다섯 번째가 뭐이냐? 한국의 Protestant Church, 한국의 개신교가 그렇게 만드는 힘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어떤 힘입니까? 우리가 돈으로, 달러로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로, 우리가 뜨거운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한국 교회는 뜨거운 신앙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 부르짖고 부르짖어서 그 응답으로 한국 개신교회는 국민적인, 영적인, 정신적인, 도덕적인 지도력을 가지고 한국이 새로운 선진국으로 뜨게 되는 일에 그런 추진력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백 년 역사에 한국 현대사에 우리 기독교가 아니면은 우리가 이만큼 나라가 발전할 수 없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한국 현대사 백여 년은 개신교가 앞장서서 이끌어왔습니다. 요즘 삐딱한 친구들이 좌익, 친북, 친중 세력들이 교회에 못된 짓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 교회에 흠집을 가르고, 그러고 기도 개신교에 대해서 자꾸 흠집을 잡으려고 그럽니다. 그런 건 우리가 뭐 못된 소리 짓 못하도록 우리가 교회의 힘을 보여줘야지요. 지난 백 년간 우리는 교회가 학교 세웠지요, 병원 세웠지요, 여성 해방 운동 했지요, 절제 운동 했지요, 애국 운동 했지요. 여러분, 천구백십구 년 일어난 삼일 만세 운동에 민족 대표 삼십삼 명 중에서 열여섯 명이 크리스찬들이었습니다. 만세 운동이 일어난 지도의 칠십오 퍼센트가 교회를 중심으로 만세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뚜렷한 민족 지도자들은 크리스찬들이었습니다. 서재필, 안창호, 김구, 이승만, 이승훈, 이상재, 조만식, 이 기라성 같은 분들이 다 크리스찬이자 민족 운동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전통을 이어가서 이번 육삼 선 대통령 선거에서도 교인들이 앞장서서 선거운동하고 바로 찍고 바른 지도자 뽑히게 하는 일에 기도로 온몸으로 열매를 맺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일에 우리가 다 투사로 일꾼으로 하나님이 뽑아 세우신 일꾼으로 나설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 각오하시지요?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여러분 아멘 하면 더 크게 합시다. 우리가 저, 저 이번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대통령이 뽑혀지도록 기도하고 헌신하고 앞장설 수 있게 있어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국의 Protestant Church 개신교는 밖에서 더 알아줍니다. 실제 우리는 잘 몰라요. 우리 역사에서 지난 백 년 현대사에서 교회가 얼마나 혁혁한 공문을 세웠는지 우리는 잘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외에서 더 잘합니다. 한국 현대사 백 년에 개신교회가 앞장서서 이끌어왔듯이 앞으로 통일한국 시대 백 년은 한국 교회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주도한다는 겁니다. 나는 꼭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내가 서두에 읽었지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행동하시는 여호와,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께서 말한다. 너희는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다. 너희가 부르짖고 부르짖으면은 크고 놀라운, 너희가 짐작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하고 꿈꾸지 못하는 놀라운 위대한 코리아 통일 한국 시대를 보여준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작년 십이월 삼일 날 계엄령 이후, 탄핵 정권 이후 얼마나 우리가 고단한 세월을 보냈습니까? 그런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겨울은 혹독한 겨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영국의 시인 셀리가 말했습니다. 겨울이 만일 온다면 봄이 어찌 멀었겠는가. 여러분, 이번 주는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지금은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위대한 부활이 있기 전에 고난주간이 먼저 있었습니다. 우리 민족적인 고난, 시련, 역경이 위대한 부활의 역사, 리바이벌의 역사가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와서 보니까 이 앞에 리바이벌 코리아 그런 주제가 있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절을 앞두고 우리가 고난 주간을 마지막 보내면서 우리의 기도와 부르짖음과 우리의 소원이 하늘에 닿아서 리바이벌 코리아, 한국 교회를 부흥시키고 한국 백성들을 깨닫게 하고 민족의 역사를 위대한 역사로, 위대한 미래로, 그레이트 퓨처로, 그레이트 희망의 나라로 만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이런 우중에 이렇게 다 모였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내가 감사한 것은 청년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내가 아주 흐뭇합니다. 여러분, 청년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 나라의 통일 한국 시대의 주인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통일 한국 시대에 세계 위대한 코리아, 성서 한국, 선진 한국, 선교 한국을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 하였습니다. 위대한 청년들, 위대한 한국교회 성도들의 꿈과 기도와 열정이 하나로 열매 맺어서 위대한 코리아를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 했습니다. 새로운 일꾼들이 일어나서 이 나라의 정치, 경제 모든 분야에 참 타락한 죄 많은 탈선한 지도자들을 다 물리치고 새로운 코리아, 통일 한국 시대, 온 세계에 빛을 발하는 위대한 나라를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행동하시는 여호와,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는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고 너희가 꿈꾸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는 위대한 미래를 보여준다 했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신 말씀대로 우리가 일어나 단결하여 힘을 하나로 모아서 복음의 능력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이면 부활절을 맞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서 온 한국교회가 부흥하는 역사, 리바이벌 코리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